안녕하세요. 태기산 이장 <laughs> 오늘 이렇게 무지하게 날씨가 더웠죠? 지금 방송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보이는 곳은 음, 태기산 아침의 새소리 해서 오시면은 용솔바위라는 바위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오르는 계단도 만들고 그리고 데크도 했습니다. 그래서 올라와 보니까 생각 외로 데크가 뭣도 있고 여기서 차 한잔 할 수 있는, 또 하고 싶은 그러한 어, 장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좋습니다. <laughs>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예. 자, 여기가 보이는 게 이제 용솔바위, 바위입니다. 용솔바위는 이 큰 바위, 큰 바위가 이제 거북등처럼 생기기도 했는데, 이 앞에가 이렇게, 예, 소나무가 함께 자라고 있어요. 밑에도 바위, 이 갈라진 틈을 이용해서, 또 갈라진 틈을 이용해서 했는지, 또 아니면은 그, 예, 배성재님 안녕하세요. 예, 횡성최님 반갑습니다. 이 바위에서 자라면서 이 소나무가 크므로 해가지고 이 바위가 벌어졌는지, 또 어느 분은 이 소나무가 크면서 벌어진다는 말도 하시는데, 그거는 제가 확인을 하기, 하지를 못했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 못 드리는데, 이렇게 용솔바위라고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이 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풍수지리의 대가이신 교수님이 오셔가지고 뭐 그러한 것을 여러 가지 책을 놓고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용이 내려와서 여기에서 멈춘 그러한 곳이다. 그래서 용, 용같이 생긴 바위와 또 이 소나무, 그래서 용솔바위라고 이렇게 이제 칭하고 이게 부르게 됐습니다. 그러면 <laughs> 오늘 태기산 이장은 왜 여기 와서 이제 이 방송을 하게 됐는지. 자, 여기가 해발 칠백오십 미터 정도 됩니다. 함정국 의원님 안녕하세요. 날 오늘 많이 더웠죠? 지금 저도 횡성군청 이 층 회의실에서 송전탑 관련 음, 좀 간담회를 하고 지금 막 왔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어, 이제 일몰 시간이고 그래서 잠시 시원한 데크, 데크 위에서 방송을 하는데, 아, 이게 무슨 날벌레들이 이렇게 달려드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눈 주위에 이렇게 물면 되게 아프고 그러던데, 예. 아, 이게 또 베트남 분이시구나. 피트라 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그러면 또 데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바위에서, 음, 내려오면 이렇게 이제 계단을 타고 내려오게 됩니다. 음. 짜잔, 이렇게 이제 데크만 돼 있고 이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일몰 시간 이렇게.
지금 태기산 칠백 고지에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예. 예. <laughs> 예. 아, 오늘 저기 도의회에서 예산 심의 중이시라고 이렇게 함종국 의원님이 말씀하시네요. 어, 이거 우리 횡성의 어, 도의원이십니다. 근데 이제, 어, 예산 심의 중이라고 이렇게 또 예산 심의 중에 잠시 쉬는 시간을 이용해서 아마 이렇게 방송을 보시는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다음에 오시면 여기서 차 한잔 대접하겠습니다, 의원님. <laughs> 여기 좀 아주 좋아요. 여름에는 여름에도 시원하고 좋을 것 같고, 음, 겨울에는 또 겨울대로, 어, 눈 위에서 이렇게 산 정상, 산 설상 위에서 이렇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런 이제 위치에 있어서 이렇게 돼 있고요. 음, 여기는 이렇게 이제 계단으로 처리했습니다. 계단으로 이렇게 내려가면은, 음, 이렇게 계단이 나오고 있죠. 예. 아직 공사는 이제 어느 정도 얼추 마무리는 됐는데 아직 마감은 안 됐어요. 여기 앞에는 이제 그 라텍스라는 자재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제 칸을 막게 되는데 아직 그건 아직 안 돼 있네요. 예. 여기는 바로 펜션이 이제 가을방, 어, 여름방, 그다음 봄방 이렇게 봄, 여름, 가을 이렇게 어, 펜션이 위치하고 있는 곳입니다. 자, 이제 일몰 시간, 이제 해가 조금만 있으면 이제 이렇게 이제 마지막 이렇게 떨어지는 그러한 이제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서부터 이제 계단을 이용해서 올라갈 수 있고요. 여기는 뭐, 예, 뭐 잠깐 가방도 놓을 수 있고, 뭐 앞으로 이제 태양광, 솔라 등도 이렇게 놓을 수가 있고, 이제 그러한 곳이 되겠습니다. 음. 자, 여기 태기산 아침의 새소리 펜션, 음, 전, 경관입니다. 주위 경관. 이렇게 쫙 저 아래까지 저 이제 보이게 되는데, 네, 저 멀리 일몰도 있고요. 네. 그러면 또 여기를 다시 이제 이용해서 한번 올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또 계단을 이용해서 오르면 이 바위하고 바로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 곳인데, 이렇게 바위를 연계해서, 음, 이렇게 이제 쭉, 또 여기는 약간 산과 바위를 이용한 이렇게 이제 돌계단을 만들어 놨어요. 가볍게 오를 수 있도록 이렇게 올라보겠습니다. 아, 자, 여기 이제 그 용솔 바위, 바위에 이제 올랐습니다. 바위에. 바위에 올라가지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앞에 이제 데크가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는 그 명상 치유, 치유 명상, 명상도 할 수가 있고, 어, 이렇게 이제 돗자리 깔고 누워서 하늘을 바라볼 수도 있고, 이러한 그 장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몰 광경인데, 일몰, 일몰, 일몰 광경인데, 소나무들이 아주, 그, 아름드리 소나무들이 멋있습니다. 예, 이렇게 돼 있죠. 신록이 우거지요. 이런 곳입니다. 예. 어, 새소리도 들리고요. 태기산 아침의 새소리. 여기는 계속해서, 어, 산으로 올라갈 수 있는, 오를 수 있는 등산로가 이제 연결되어 있고요. 아, 제가 지금 마이크를 안 껴서 목소리가 크게 나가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나 이어폰을 끼고 했어야 되는데, 네. 일몰 모습입니다. 근데 제가 그, 이 데크 공사는 아는 기술자분이 오셔서, 목수분이 오셔서 직접 해주셨고, 예, 저는 그, <clears throat> 폐자재, 이, 가 있는 것을 이용해서, 어, 계단을 만들었어요. 계단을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어제도 봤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돌려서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여기는 내리막인데 흙이 이제 부실, 부실해서 아직 확실한 마무리는 안 했습니다. 임시로 이렇게 잡고 내려갈 수 있도록 안전하게 이렇게 손잡이도 해놨죠. 예, 우선 임시로 해놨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이제 콘크리트로 해가지고 이렇게 완벽하게 좀 강하게 이런 그 흔히 이제 참이라고도 하죠. 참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아이고 검정색 뭐 뭡니까 그 오일등을 칠해 놓으니까 좀 보게 그러네요. 근데 이제 여기가 이제 난코스입니다. 난코스. 자, 이렇게 급경사이면서 바닥이 이제 모래예요. 모래이다 보니까 이거를 좀 어떻게 이거를 계단을 놔야 될지 고민 고민하다가 아, 이것이다 해서 또 내일 다시 이 이런 어, 모래 위에 계단을 한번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손수 제가 한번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아, 내일은 하루에 다 끝나지 못할 것 같고요. 이제 완벽하게 끝났을 때에는 내일이나 모레쯤에 또 방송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계단이 이렇게 전에는 없었죠. 이 계단이 없었던 곳을 제가 직접 이번에 계단을 만들어 저 아래 가을방 옆에서부터 짜자자잔 짠 짠 짠 짠 이렇게 하고 올라오면은 여기서 올라와서 우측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바로 데크와 연결됩니다. 데크에서는 이제 용솔바위를 보면서 이렇게 같이 대화도 할 수 있고요. 또 숲 해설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계단을 만들어서 여기도 이제 오르고 내릴 수 있는, 또 모래가 내려, 흘러내리지 않도록 그러한 장치를 좀 해 보겠습니다. 아, 내일은 이제 날도 더운데 이제 그 말 그대로 노가다, 노가다라고 그러죠. 그 잡부 일을 하는 것인데 힘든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또 이렇게 음, 데크에 올라왔어요. 음. 자, 음. 아이고, 새소리가 아주, 아, 이 그림을 좀 보여드릴게요. 아주 하늘 멋있죠? 멋있습니다. 자, <laughs> 너는 누구니? 어? 야, 저 새가 저 저를 무지하게 반겨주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황영우님 반갑습니다. 예, 여기는 강원도 횡성군 어, 둔내면에 위치한 태기산 칠백 고지 태기산 아침의 새소리 용솔바위에서 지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산림이 우거진 단 하나 있는 그런 이 데크가 될 것 같습니다. 데크. 데크 여기서 이제 누워서 힐링도 할 수 있고, 어, 또 푹 쉬었다 보면은 또 몸도 음, 케어, 케어가 되고 또 치유가 되는 그러한 이제 장소가 되겠습니다. 누워서 이렇게 음, 명상 치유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오디오를 하나 딱 갖다 걸어 놓으면은 음악도 나올 수 있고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내일은 또 저기 음, 모래가 쌓여 있는 그곳에 <laughs> 제가 한번 그 좀 몸소 이 계단을 한번 놔보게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설치를 한 후에 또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날씨 많이 더웠는데 어, 편안한 음, 휴식 시간, 밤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태기산 이장이었습니다.